센장 나니가스키.
はい. 초코민트 요리모 시유짱. 소보루라고 하기엔 너무 쫀득한데?
아, 이게 뭐지?
어?
이거 진짜 쫀득한 소보로 빵인데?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아, 아, 맵지는 뭐야?
어, 소보루 모찌 페스트리. <laughs> 모찌 페스트리.
모찌? 어.
어, 인절미 모찌 페스트리 이거 되게 궁금해요.
나왔다. 제일 맛있는 부분, 중간.
난 제일 맛있는 부분.
아, <laughs> 와, 진짜 욕심쟁이다.
음!
음.
얘도 다 외우셨을 거예요.
사공오.
음, 저희 베이크하우스 사공오 시리즈 신상 사공오 단백질 식빵입니다. 이게 단백질이 십삼 그램이 들어가 있대.
어, 빵치고 진짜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단백질 많이 들어가 있는 거는 보석보석하잖아.
어. 음. 음.
근데 진짜 초크초크한데?
난 그 특유의 그 단백질 비린맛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없다.
어. 식빵이 칼로리가 좀 있잖아.
맞아.
근데 이거는 단백질 십삼 그램이니까 식단 관리하시면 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자, 다음은 씨유와 카카오 인기 일 위 캐릭터 가나디와의 콜라보 상품이 왔습니다.
어, 어. 아, 어.
가나디 초코우유 오백 밀리리터, 딸기우유 오백 밀리리터.
아, 진짜 귀엽다. 어.
귀엽뽀짝한 가나디 패키지에 신선한 국내산 원유가 들어갔습니다.
음. 음.
약간 나 딸기 하찮아.